혼자서 할 수 있어요. 친구들은 부모님이나 선생님의 도움 없이 혼자서 할 수 있는 일이 있나요? 스스로 할 수 있는 일도 있고 부모님과 선생님의 도움이 필요한 일도 있어요. 지금부터 선생님이 이야기하는 일은 혼자 할 수 있는 일인지 주변 사람의 도움이 필요한지 함께 생각해 보아요.
스스로 깨끗하게 양치질을 할 수 있어요. 놀잇감을 가지고 논 후 제자리에 정리할 수 있어요. 혼자서 계단을 올라갈 수 있어요. 간단한 심부름을 할 수 있어요. 옷을 입을 수 있어요. 신호등을 보며 안전하게 찾길을 건널 수 있어요. 어른들께 공손하게 인사할 수 있어요. 신발을 정리할 수 있어요. 가방을 스스로 챙길 수 있어요.
이런 많은 일들 중에 친구들이 스스로 할 수 있는 일도 있고 아직은 스스로 하면 위험한 일도 있어요. 하지만 친구들이 자라면서 하나씩 스스로 할 수 있는 일이랍니다. 오늘부터 내가 할 수 있는 일들을 찾아 하나씩 실천해 보기. 모두 약속!